제이 수도권 순환 고속도로가 생기는데 그게 송촌 아이씨 쪽에 있는데 그 지티엑스 기지창 옆에 형성될 그 운정 테크노밸리하고의 그 연결 도로가 지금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연결 도로를 만들므로써 이 고속도로에서 운정 테크노밸리의 인공지능 관련된 최첨단 산업도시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광역도로망에서 이제 해결돼야 될 문제는 한빛 교차로에서 저쪽 운정 사동 쪽에 어, 성석 삼거리 쪽으로 연결 도로가 없습니다. 그걸 뚫어줌으로써 우리, 어, 야당동 지금의 운정 사동이 가지고 있는 교통 문제, 어, 해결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오십육 번 도로가 사실은 달리다가 한강에서 멈추어 있는데, 어, 한강 교량을 만들어서, 어, 오십육 번 도로가 계속 달려서 오-, 한강을 한강 교량으로 넘어서 김포나 인천까지 연결이 되게 하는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십육 번 도로가 지금보다 더 효용이 높아질 것입니다.